살아가는 분들 안녕하십니까? 주형동자입니다. 모두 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주형동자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여러분들. 와, 장갑을 껴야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십이월 달이 되니까 추위가 더 거세진 것 같죠? 얘기하자마자 바람이 더 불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네, 항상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여러분들. 십이월 달이 드디어 됐죠. 올 한 해가 거의 다 갔습니다. 을사년 뱀의 해는 끝나가고 새로운 붉은 말의 해가 다가오는데요. 지나고 보니까 주형동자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불교 동아리에 전념을 해서 구월 달에 행사도 치르고 엄청나게 큰 행사, 그리고 바로 발표도 하면서 시월 달에는 조금 스스로를 해피하고 지쳤던 에너지를 끌어올렸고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렇게 되는데, 아, 정말로 눈 떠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금방이더라 라는 순간을 어, 대학생 어린 나이지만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는 어떠셨나요? 주형동자도 잘한 부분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못한 부분들, 약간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면은, 아, 나 정말로 성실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튜브 쇼츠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홉 시 수업도 허겁지겁 자전거 타면서 가고, 아, 주형동자가 불교 동아리에서, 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학업도 전념을 하겠다 일 학기 때 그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이 학기 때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불교 동아리에만 전념을 해서 학업은 뒷전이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기존에 내가 세웠던 목표랑 다르게 흘러가서 약간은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이렇게 안 되니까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라고 자책했던 순간들도 있습니다. 주형동자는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얻으려는 것은 그것은 욕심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주형동자도 아, 내가 잘한 부분에 집중을 하자. 아, 동아리 일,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또 소식을 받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대학생 우수 불자 중에서 주형동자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우와!
아, 대박. 대한불교 조계종에서도 주형동자의 노력을 인정해줬습니다. 여러분들 기분이 너무 뿌듯한 것을 또 알아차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최초일 거예요. 작년에도 우수불자가 됐고 이번에도 우수불자가 되면서 이 년 연속으로 대학생 우수불자인 것은 아, 주형동자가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흔치가 않거든요, 이 년 연속 준다는 게. 그래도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단국대학교 불교 동아리에 관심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스스로 거만함, 좀 자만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내가 불교 동아리 만들었고, 아, 당연히 받아야지라는 그런 자신감도 있었고, 겸손함보다는 자만심으로서 우쭐대는 그런 순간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정말로 지나고 보면은 이 동아리를 제가 시작은 혼자 했죠. 그런데 그 배를 운행을 하고 또 같이 이렇게 함께 만들어 가면서 같이 했던 동료들이 있습니다. 네, 함께 도와줬던 임원진 친구들. 정말로 그 친구들이 없었더라면은 지금의 주형동자가 불교 동아리를 중앙 동아리로 만들 수는 없었을 것이고, 또한 우수불자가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나 혼자서 만들긴 했지만 그걸 만드는 과정 속에서 동아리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은 나 말고도 존재를 했었다. 그분들에게 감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장학금을 받는다면은 친구들한테 공덕을 회향을 하면서, 아, 정말로 이번 연도 내가 많이 시켜서 미안해 이러면서 사과도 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사주려고 나눔을 실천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주형동자가 이번에 불교 동아리가 중앙 동아리가 되고 나서 세웠던 목표가 있죠. 지속 가능한 동아리가 되겠다. 앞으로 불교 동아리가 지금은 중앙 동아리가 되기 위해서 아, 이 활동 해야 돼. 퀘스트 완료, 퀘스트 완료, 끝, 끝, 끝. 이렇게 너무 어, 내가 이거를 중심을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지 중앙 동아리가 된다라고 하면서 끌려갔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무엇보다도 중앙 동아리가 되고 나서는 지속 가능한 동아리가 되겠다라고 아, 네, 지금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바람의 기운도 다 듣고 있는 거죠. 어, 주형동자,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노라. 무슨 소원인데? 네, 바람신님, 저는 불교 동아리가 지속 가능한 동아리가 될 수 있도록, 네, 이것도 욕심이겠지만 즐겁게, 재밌게, 또 활기차게 동아리 생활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저희 동아리의 임원진 친구들이 거의 다 고학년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다들 인연의 물갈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졸업을 했던 친구들 아니면은 지금 불교 동아리보다 다른 동아리에 조금 더 재미를 두고 거기에 책임감을 다해서 일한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는 다른 동아리로 나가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인연의 물갈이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저희가 어, 살아가면서 어, 버스, 버스 안에 만석이면은 아, 거의 낑겨서 아, 진짜 답답해 답답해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정류장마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내리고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마치 자연의 이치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기존에 있었던 도와줬던 친구들이 각자의 사정 때문에 밖으로 나가게 된 순간들이 있지만 또 새롭게 들어와서 어, 인연을 맺게 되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자연의 이치, 어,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생긴다. 어, 이건 약간 그 화학과 <laughs> 전공 지식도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어, 정말로 대운, 사람의 좋은 인연이 그리고 그 기회들이 오기 위해서는 인연의 물갈이가 생긴다. 어, 물론 지금 주형동자는 나쁜 인연을 만난 건 아니죠. 하지만 어, 새로운 순간들, 어, 새로운 도전들을 맛보기 위해서는 고여있던 물이 흘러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었던 물들은 나가게 되고 또 새롭게 들어오는 물하고는 반갑게, 친근하게, 즐겁게 생활을 하면서 인연을 새롭게 맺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레기도 하고 어, 불교 동아리가 재밌게 또 신령님과 그 부처님의 인연대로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한 설렘이 가득해지고 있어요. 뭐 거창한 계획들, 아 이렇게 해야지, 아 저렇게 해야만 해, 그런 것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아 부처님, 제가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겠습니다. 네, 병오년에는 어, 열정의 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감정에 앞서는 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감정들을 잘 알아차리고 마음을 절제하고 어, 항상 상념이라고 하죠. 제가 뭐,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 마음 하나가 말이 되고 또 행동으로 나오는데, 그 상념을 항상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상념으로서 생활을 할 것이고, 행동 또한 이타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 있도록 주형동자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로 인생은 나 혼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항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버스를 탈 때는 버스 기사님, 그리고 지하철을 탈 때는 지하철 기사님, 강의를 듣거나 같이 밥 먹을 때는 친구들, 좋은 벗들, 그리고 심지어 주형동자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될 때 어머니께서 깨워주고 등등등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것이 불교에서는 연기법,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 주형동자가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를 돌아보면서 리마인드를 해봤고, 인연에 대해서 어, 한번 더 생각을 하고 좋은 대운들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고여있던 물들이 빠져나가고 새롭고 활기찬 물들로 어, 구성을 해야지 새로운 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겠다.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로 고생했다라고 주영동자한테 십이월 기념으로 어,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정말로 가면 갈수록 시간이 정말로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드는 건 아니겠죠? 그래도 어, 항상 몸과 마음이 미래로 가 있으면은 현재로 끌어당기고 또 과거에 대한 후회들이 있을 거예요. 잘했던 부분보다는 못했던 부분들이 사람 심리상 더 생각이 나기는 마련이죠. 그래서 과거에 대한 후회들은 다시 한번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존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현재에 집중하고 내게 주어진 것들 그냥 있는 것에 충분하게 만족할 수 있고 당연했던 것에 어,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십이월 달에도 저희는 춥지만은 마음은 항상 등불로 스스로를 밝게 밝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분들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생했어요. 파이팅! 십일월 달 끝! 십이월 달 come on!